영천시 고경면 단포리에 들어선 동부지역 농기계 임대사업소. 본격적인 농번기가 시작되기 전 서둘러 문을 열었습니다. 농기계를 빌리기 위해 청통이나 대창까지 가야 했던 동부지역 농업인들은 좀 더 가까운 곳에서 농기계를 빌릴 수 있게 됐습니다.
예, 저는 요 위에 고경 면사무소 근처에 사과농사를 짓는데 평소에는 저쪽 호당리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있는데 거기에는 거리가 멀어가지고 우리가 상당히 불편함이 많았거든요. 다행히 오늘 우리 영천에 저 고경 쪽에 동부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생긴다 그래서 저에게는 또한 농민으로서 상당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닌가 그래 생각을 합니다.
동부권 농기계 임대사업소는 부지 4천여 제곱미터, 연면적 1,000여 제곱미터 규모로 농용 굴삭기와 트랙터, 비닐을 씌울 수 있는 휴리피복기 등 20여 종 150대의 농기계를 갖췄습니다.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농업인들을 위해 임대료는 절반으로 낮췄습니다.
서부, 남부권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이어 동부지역 사업소를 개소하고 고경, 임고, 자양, 동부동 지역 농민들이 농기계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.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 7월 말까지 농기계 임대료를 50% 감면하고 있어서 농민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
청통과 대창, 고경 등 권역별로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건립한 영천시는 내년 중으로 화북면에 북부지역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.